안녕하세요. 우리 동네 정보를 모아 모아 전해드리는 우리 동네 정보통 김미진입니다. 우리 지역 이천, 경기도 이천 하면은 떠오르는 게 정말 많이 있잖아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요맘때 맛보면 정말 맛있는 요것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뭔지 아시겠나요? 좀 힌트를 살짝 드려보자면요. 요거는 딱 봤을 때 우리 귀여운 아가들의 포동포동한 엉덩이를 닮았어요. 눈치채셨죠? 지금 함께 알아볼게요.
다양한 과일 중에서도 인기를 얻고 있는 과일, 아기 엉덩이를 닮았다고 해서 이 과일을 표현한 캐릭터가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많은 사람에게 사랑받는 과일을 만나기 위해 한 걸음에 달려갔습니다.
저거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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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시죠? 아기 궁뎅이! 아, 귀여워라. 와, 복숭아가요. 진짜 먹음직스럽고 굉장히 탐스러워요.
네. 네.
근데 또 이천 복숭아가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그 이유가 뭐예요?
네네. 아, 이천은 다른 지역하고 달라서요. 그 아침 저녁 그 일교차가 굉장히 심해요. 그래서 이 과일은 일교차가 심한 데서 생산이 된 게 훨씬 더 당도도 높고 더 맛있습니다.
이천하면 유명한 것이 정말 많은데요. 그 중에서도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복숭아입니다. 이천 복숭아는 당도가 높을 뿐 아니라 맛과 향이 뛰어난데요. 경기도 지역에서 생산되는 복숭아의 60%가 바로 이천에서 재배하는 복숭아입니다. 복숭아는 품종에 따라 맛과 수확 시기가 달라지는데요. 이천 복숭아는 지금이 한창 수확 시기입니다.
쭉 둘러보니까 복숭아 종류도 진짜 많고요.
네. 네.
정말 관리하기가 세상 쉽진 않을 거란 생각이 드는데요.
네.
어떻게 이 복숭아 농사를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
저희는 집안에 아무도 농업에 종사하시는 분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몰랐기 때문에 겁없이. 근데 남편이 한 20대부터 이런 곳에 살고 싶어 했어요. 그래서 이제 내려왔는데 복숭아를 하게 된 이유는 제가 과일 중에 복숭아를 제일 좋아해요. 그래서 이렇게 힘들 거라는 거를 생각을 못 한 거죠. 그래서 이걸 선택을 했는데 그래도 좋은 건 여름 내내 제가 좋아하는 과일을 먹을 수 있다. 네, 맞아요.
근데 농사는 사실 자연이 도와줘야 되는 거잖아요. 내가 아무리 잘해도.
아, 저 위에서 협조 안 하면
그러니까요. 힘든 부분도 분명히 있으실 것 같아요.
이게 지난번 왔다 간 태풍 그래서 1년에 한 번씩은 한 품종씩 완전히 다 망가지는 그런 상황인데 이제는 한동안 농사를 짓다 보니까 그런 거에도 좀 의연해질 수 있는 것 같아요. 그거를 계속 속 끓이면 농사를 지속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아, 올해는 이러면 내년엔 또 조금 낫겠지. 다 그렇게 생각하고 농업애들 종사하는 것 같아요.
올해로 19년째 복숭아 농사를 짓고 있는데요. 매 순간순간이 힘들지만 그 순간을 견디며 맛있는 복숭아를 재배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이 복숭아 수확의 절정이라고 하는데요. 수확의 기쁨을 저도 함께 맛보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사장님과 함께 이렇게 맛있는 복숭아를 수확을 해봤는데요. 근데 이렇게 맛있게 수확한 복숭아가 소비자에게는 어떻게 전달이 되나요?
네. 이제 두 가지 형태가 있는데요. 하나는 이제 현장에서 직거래를 하는 방법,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저희가 이제 1차 선별이라고 이렇게 수확을 한 복숭아를 다 이게 정품, 좋은 거, 조금 비품, 안 좋은 거 이렇게 구분을 해서 좋은 것만 유통센터로 저희가 보내요. 그 내용은 유통센터에 계신 분이 아마 직접 자세하게 설명을 해 주실 거예요.
복숭아는 통상 11브릭스 이상이 넘어가면 단맛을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저희가 지금 당도계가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비파괴 당도 측정을 통해서 11브릭스 이상 되는 당도를 복숭아를 엄선을 해서 트레이에 각각 담기면 트레이에서 중량을 다 체크를 해요. 그래서 중량별로 당도를 넘어간 복숭아만 대상으로 중량별로 박스에 담아져서 소비자에게 이렇게 공급되는 과정이고요. 주변에 쉽게 접할 수 있는 이런 대형 마트에서 다 쉽게 구입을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우와, 맛있겠다. 아, 맛있어. 여러분 소리 들리시나요? 아삭아삭한 이 식감이 매력적인 복숭아고 진짜 달달하니 너무 맛있거든요. 근데 생과로도 먹어도 너무 맛있지만은 또 이곳에서는 또 이 복숭아를 이용한 다양한 체험이 또 가능하다고 합니다. 체험 한번 해보러 가볼까요?
한 번 맛보면 그 맛에 빠져들 수밖에 없는데요. 복숭아를 이용해 만들 수 있는 것이 정말 다양합니다. 너무나 잘하는 맛이기에 좋아할 수밖에 없겠지요. 저도 복숭아를 이용한 복숭아 젤리 만들기를 체험해보기로 했는데요. 다른 첨가물을 넣지 않고 복숭아 원액을 이용해 만듭니다. 보기에 정말 간단한 것 같은데요. 복숭아를 이용해 아이들이 좋아하는 젤리가 완성됐습니다. 그 맛이 어떨지 더욱 궁금해지는데요.
너무 신기해요. 뭐 다른 첨가물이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굉장히 시중에서 판매하고 있는 젤리와 식감 차이도 없고요. 그리고 일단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너무 자극적인 단맛이 아니어서 너무나도 좋은 것 같아요. 그 복숭아의 은은한 그 달큰한 향이 느껴지니까 훨씬 더 맛 좋은데요.
친정이 온 것 같다, 외갓집에 온 것 같다, 그런 느낌으로 쉼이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농원으로 가꿔서 계속 가져갈 수 있는 게 제 꿈이고요. 이게 일교차가 많이 나서 굉장히 맛있는 이 이천 복숭아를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품종에 따라 아사기부터 말랑말랑한 것까지 정말 다양한데요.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사랑할 수밖에 없는 복숭아입니다. 가을이 지나면 1년을 기다려야 맛볼 수 있는데요. 여러분도 복숭아의 매력에 빠져보는 건 어떨까요?
이천 복숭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사랑해 주세요.